오늘 왜 이렇게 다 떨어뜨리고 그러지? 오랜만에 잠을 좀 많이 잤다. 그래서 한 10시간 잤는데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해가지고 수능 끝나면 이제 뭐 두통도 이렇게 좀 막 그런 게 있으면 좀 빨리 풀어줘야 돼. 안 그러면 이제 나중에 이제 대학 때는 별로 안 아픈데 이제 취직을 하게 되면 아파요, 다시. 계속 아파. 미리 잘 풀어줘야 돼. 어렸을 때 두통이 왔는데 그때보단 심하진 않지만 지금 늙어서 힘들달까? 회복이 잘 안 돼요. 27번. 자, fx가 양수고 도함수 양수야. 그때 fx의 역함수를 gx라 했고, 얘 fx의 4의 얘 역함수 얘를 hx라 했다. 그때 h prime a를 구해요. 자, 그러면은 뭘 먼저 알아야 된다 할까? A를 뭐가 대응이 되는지 알아야지. F, G. 그때 HA랑 GA. 자, GA가 뭔지 모르죠? HA도 뭔지 몰라요. K라 합시다. 자, 그럼 이거에 의해서 FK가 A가 나오죠. 그리고 얘도 역함수니까 어떻게 돼? K를 여기다 넣은 거. FK 4. 그게 뭐야? A. 따라서 얘랑 얘랑 같으니까 뭐야? FK가 뭐다? 2 또는 마이너스 2인데 2죠? 얘가 뭐예요? A. 그러니까 2 넣었을 때 K. 자, H prime A. 뭐야? 이거를 미분을 해야죠? H prime X는, 아니, 뭔 소리야. 미리. 얘를 미분하는 게 아니라 얘를 미분하지. 쟤를 미분하면은 F X의 전체 제곱에 빼기 4 F prime X.
자, 이게 뭐야? 여기다가 k를 넣었을 때가 뭐야? 이거랑 얘랑 곱했을 때가 1이잖아. K를 넣으면 마이너스 4f prime k. fk가 뭐야? 2죠. 그러니까 4. 이게 1. 그리고 여기 g prime a 곱하기 f prime k가 뭐다? 1이다. 그래서 얘가 얼마다? 3이다. 그래서 정답 마이너스 3분의 1. 3번. 자, f가 이차함수. 얘가 지금 뭘 얘기하고 있죠? F가 우다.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어져. 축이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0부터 파이까지, 파이부터 0까지 같으려면 반드시 우함수일 수밖에 없다. 아니면 뭐 이렇게 봐도 되고 f0 빼기 f 마이너스 파이는 f 파이 빼기 f0. 이게 봐도 같은 간격 3차잖아. large f는 같은 간격만큼 갔을 때 값이 같은 거는 반드시 뭐야? 여기가 0인 거지. 그래서 파이만큼 갈 때, 파이만큼 갈 때, 파이가 여기 있으면 마이너스 파이 여기 있고. 그래서 함수값의 차이가 같으려면은 반드시 뭐다? 대칭이어야 된다. 그래서 fx를 ax 제곱 플러스 b, 얘를 적분하면은 0부터 파이까지 적분하면 어떻게 3분의 a 파이 세제곱 플러스 b 파이, 얘가 12 파이 제곱. 자, 얘를 봐야 되는데, 자, 이건 적분은 이제 무슨 적분이다? 치환 적분하든가 부분 적분하든가가 기본인데 가끔 이런 게 있어요. 대칭. 치환 부분이 다 안 돼. 그러면 이제 대칭을 생각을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게 힌트가 있긴 하달까? 얘는 약간 살짝 결이 다른데 대칭 경우는 보통 이제 뭐 0부터 a까지 뭐 fx, 그냥 fx만 들어간 게 아니라 이것처럼 막 복잡한 어떤 식이 들어가 있을 때 치환적분도 안 되고 부분적분도 안 되는데 뭔가 위에 대칭식이 있거나 아니면은 삼각함수가 나오거나 하면은 뭘 봐야 되냐면 아, 얘는 x는 2분의 a에 대해서 정대칭이든 선대칭이든 하겠다 생각을 해야 돼. 딱 가운데 0부터 a까지면 2분의 a에 대해서 이 덩어리 전체가 대칭이 아니면 못 풀어요. 그러니까 치환적분, 부분적분 아니면 대칭적분. 근데 얘는 약간 결이 다른 게 얘가 이제 마이너스 파이부터 0까지 랑 0부터 이제 파이까지를 쪼개야 되는데 이거에 대한 성질이 좀 있긴 하달까? 만약 다 쓰자. 자, 이 대칭을 기준으로 얘도 0부터 2a까지 하고 2a부터 2분의 a부터 a까지 해서 가도 되고 그냥 가도 되고 약간 좀 그래. 그러니까 바로 여기서 대칭을 써도 되고 이렇게 쪼개서 써도 되고. 그럼 얘는 이제 0에 대해서 그거니까 이 x를 마이너스 t로 치환을 합시다. 그러면 dx가 마이너스 dt, 마이너스 파이 넣으면 파이고 0 넣으면 0이니까 여기가 이제 파이 0인데 마이너스가 들어오니까 0부터 파이까지라 쓰고 e의 마이너스 t 플러스 1에 얘네는 둘 다 우함수라 그냥 써도 돼. 자, 이렇게 됐을 때 뭘 해야 되냐? 분자 분모에다 e의 t를 곱할 거야. 바로 그냥 x라 씁시다. t를. 자, 그럼 여기가 1, 1 나오고 뒤에가 e의 x. 분자에도 e의 x를 곱했으니까 fx의 코사인 x. 얘랑 얘를 이제 뭐 하면 돼? 두 개를 더하면은 분자 분모가 없어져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뭐가 나와? 0부터 파이까지 fx 코사인 x가 나와.
뭐요? 그 다음에 이걸 이제 계산해야지. 계산이 아주 아주 더럽다. Ax제곱 플러스 b를 여기다 넣고 나서 도표 적분 하면은 뭐요? Ax제곱 플러스 b의 코사인 x. 자, 미분하기 쉬운 거, 적분하기 쉬운 거. 미분하기 쉬운 거 미분하면 2ax에 2a 0. 코사인 적분하면은 사인 x. 적분하면은 마이너스 코사인 x. 한 번 더 마이너스 사인 x다. 그래서 뿔, 마, 뿔 한 게 나온대. 계산 좀 마지막에 마무리가 좀 너무 빡세다. 네? 뭐요? 요거 이렇게. 얘는 모르면은 못 풀어. 그러니까 대칭 이용은 이렇게 대칭이라고 얘기가 나와 있던가 아니면 삼각함수가 나와 있던가 하면은 얘를 꼭 생각을 해줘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대칭을 아예 처음부터 시키거나 쪼개서 시키거나, 지금 방금 쪼개서 한 거고, 그냥도 한번 해보면은 그러니까 얘가 뭐야? 정중앙이 x는 0이잖아. 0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생각을 해서 똑같아. x 대신 마이너스 t를 집어넣어. 그러면은 이게 파이, 마 파이가 나와서 파이, 마 파이, 파이로 하고 dt를 그대로 dt 써주고, 그 다음에 이게 요게 2의 t 플러스 1에 2의 t라고 써주고 ft의 코사인 t. 그래서 두 개 더해서 분자만 남는다. 얘도 어차피 6이고. 그래서 뭐 얘나 얘나 똑같다, 풀이가. 하나를 이동시켜주고 여기가 뭐 이제 fx, fx 뭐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뭐요? 얘를 대칭시켜주면 되지. 2분의 a에 대해서. 그럼 뭐야? a-x로 치환을 해야지. 그러니까 x 대신 a-t로 치환을 해서 뭐야? 윗끝 아래끝을 맞춰주는 거지. 물론 평행 이동을 해도 되고. 이제 똑같은 거죠.
그래서 얘도 치환을 했는데 평행 이동을 해야 돼요. 더하기. 근데 치환이 낫다. 그래서 일단 28번 해서 계산은 맡기도록 하겠다. 자, 29번. 이건 조금 난이도가 있어요. 천천히 해봅시다. 자, 직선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적어주시고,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t 빼기 x fx e의 x 마이너스 t, 그때 f0의 최소 값을 gt라고 했을 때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gt dt를 구하여라. 그럼 일단 뭘 해야 돼요? 저 지수함수를 그려야지요. 자, 정점부터 찾으면은 정점이 t, 1이고 t, 마이너스 1이고, 그래서 t, 1에 대해서 이렇게, 그리고 t, 마이너스 1에 대해서 이렇게. 뭐요? 점대칭이요. t, 0에 대해서 점대칭이요. 자, 근데 t가 음수도 될 수 있고 양수도 될 수 있대. 그리고 직선 딱 나오면 뭐 해야 돼? 접할 때인데 딱 봐도 뭘 봐야 돼요? 공통접선을 봐야 될 것 같은 강렬한 마음이 들잖아?
자, 이때 이게 저거는 좀 기본적으로 좀 알아두면 좋은 게 뭘 알아두냐. 이렇게 y는 2x가 있어요. 원점에서 이렇게 그으면은 얘가 이제 뭐가 나온다? 1,2가 나오죠. 그래서 요 y는 2x. 얘를 평행이동하거나 t쪽으로 여기가 그럼 뭐요? t 플러스 1, 여기가 t 마이너스 1. 대칭해야 되는데 뭐 살짝 이상한데 뭐 요 정도는 뭐. 자, 그럼 이제 뭐야? t가 움직이는 거니까 t를 고정관찰. 자, 0. x축이 여기 있다 해봅시다. 그러면은 요 사이에 있는 것 중에 자, 축이 여기 있다 칩시다. 가장 작은 거 이렇게 여기에 그으면은 그러니까 요 사이에 있어야 돼. 요 사이. 여기 접선이 더 내려가면은 뚫어버려요. 뚫어버려서 안 되고 얘보다는 요쪽에 있어야 돼. 그러니까 여기가 다 뭐야? 접점이 될 수 있는 거지. 딱 여기에 접점이 되면 되겠죠. 왜? 여기가 아닌 데는 다 뭐야? 위로 올라가. 여기다 그어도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위로 볼록이기 때문에 아무 데서나 그어도 요 곡선보다 내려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장 작은 게 뭐다? 그냥 위에 점이다. 그럼 이 공통접선을 좀 넘어가 보면은 어떻게 되냐? T가 이쪽에 있었어. 아 뭐야? 축이 여기 있으면 당연히 이렇게 또 그으면 되겠죠. 0이 여기 있었어. Y축이 여기 있었으면은 뭐야? 여기다 그으면 되네. 이렇게. 자, 축이 여기 바깥에 있었어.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얘가 이렇게 가는 애니까. 근데 여기서 접선을 그을 수 있다 없다? 없다고. 그때는 뭐야? 접선이 공통접선으로 왔을 때가 여기가 최소일 거라고. 그래서 좀 어렵다. 그러니까 일단 t를 고정했기 때문에 y축을 계속 뭐해? 옮겨가면 돼요. 여기 있을 때 공통접선으로 바깥에 있을 때 여기는 다 되는데 이쪽이 안 돼. 이쪽이. 그럼 딱 뭐야? 여기가 경계겠네. 여기가 x축이 여기 있을 때, x축이 여기 있을 때 뭐야? t가 t 빼기 1이 0이 되는 거니까 범위를 이제 요거를 좀 지우고 GT를 적으면은 자, 0이 여기 있으면 뭐예요? 얘가 양수잖아. T 빼기 1이 양수 1보다 클 때, t가 1보다 클 때랑 t가 1보다 작을 때로 나누셔야 되겠다. 자, t가 1보다 작을 때는 이쪽이죠? 축이 요런 데 있을 때, 축이 요런 데 있을 때는 뭐다? 뭐요? 그냥 0이요, 0. 여기다 0 넣는 거예요. 2의 마이너스 t. 그리고 위쪽은 요 직선이 뭐라고? y는 기울기 2의 x 마이너스 t라고. 여기다가 0을 넣어야지. 여기다 0 넣으면은 마이너스 2의 t. 얘 t는 옆에 있는 거고 요 t는 지수에 있는 거고. 자, 얘를 적분을 해야 돼요. 자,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요거 2의 마이너스 t dt 더하기 1부터 2까지는 마이너스 2의 t dt. 적분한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t 마이 1 더하기 적분하면은 마이너스 2의 2t 제곱에 1, 2. 자, 계산 마무리하면은 1 넣으면은 마이너스 요렇게, 그리고 마이를 넣으면은 마이너스 2에 2 플러스 2 넣으면은 얘는 뭐 얼마야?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그냥 2분의 3. 어이구, 싹 다 마이너스야? 계산이 맞겠지?
저거 2의 제곱에 플러스.
4 빼기 1, 2분의 3. 어?
저 제일 오른쪽에 있는 거예요.
어.
2의 제곱에 플러스.
자, 뭔 소린지 모르겠으니 내가 확인을 해보면은 아이고. 아이고야. 자, 보세요. 틀렸어요. 여기다 0을 넣으면 안 되지. 얘는 얘예요. 얘를 넣어야지. 여기다 0 넣어야지. 그 뭔가 이상하더라고. 항상 이상한 게. 아유. 그래서 얘가 여기가 플러스 여기다. 그래서 계산을 하면 돼요. 이게 안 돼. 뭐야? 새롭게 정의된 함수인데 t를 고정. 원래 축이 있다고 하면은 그래프를 계속 바꿔가면서 해야 되는데 그거는 좀 빡세니까 이렇게 했고, 아니면 처음부터 그냥 t를 평행 이동시켜서 2x랑 2의 마이너스 x 뭐 그냥 그렇게 본 거랑 얘랑 뭐 크게 다를 바가 없기는 해서 계속 이동하면서 뭔가 이렇게 공통접선부터 그려놓고 얘를 기준으로 좀 활용을 해야 된다 할까? 그래서 오늘 봐봐, 오늘 쉬운 거 맞다니까. 어? <laughs> 아닌가? 아, 오늘 계산 생략을 좀 많이.